오늘 갈 곳은 의정부파 평양냉면의 본가이자 본점 의정부 평양면옥입니다. 가시죠. 우리나라 평냉 족보, 계보에서 큼직하게 자리 차지하고 있는 두 군데가 바로 의정부파, 장충동파 아닙니까? 근데 바로 의정부파의 꼭대기, 원래는 평양 출신의 김경필 할머님께서 시작하신 가게인데 지금은 맏아드님께서 맡고 계시대요. 여기 말고도 뭐 필동, 을지, 강남의 의정부 평양면옥 다 유명한 곳들인데 모두 자녀분들이 운영하시는 걸 거예요. 이게 뭐 내가 특별히 알아본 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다시피 그냥 검색만 하면 나올 정도로 냉면 매니아들 덕에 기사나 정보가 많아. 제가 이 의정부파 평냉 처음 접한 데가 을지면옥인데 여기 좋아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 몇 명씩 얘기해봤거든요. 뻔한 말이지만 호불호가 훅훅 갈려 진짜. 최애 아님 짱시룸 거의 그 정도? 근데 난 너무 좋았거든. 족보는 거꾸로 탄 셈이지만 개인에겐 첫 경험이 기준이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 저는 을지면옥이랑 비교를 하게 될 것 같아요. 일단 빼박인 의정부파 평냉의 특징을 정리하면 고춧가루가 뿌려진다, 파도 올린다, 면이 평냉치고 얇고 쫄깃하다. 일단 평냉하면 담담한, 익숙하지 않은 분들 기준에선 뭔 맛인지 모르겠다, 밍밍하다 하는 그런 이미지가 있는데 고춧가루는 전혀 그런 느낌의 조미료가 아니잖아. 그리고 면도 좀 두툼하니 툭툭 잘 끊어지는 게 함냉과 평냉의 큰 차이인데 의정부파 평냉 면발은 과장을 조금 보태면 눈으로 보기엔 함냉하고 별 차이가 없어요. 저희는 보시다시피 평냉집 주문의 베이직 돼지고기 수육과 평양냉면을 주문했습니다. 이것도 예민해지는 얘긴데 저의 평냉 먹는 방법 <laughs> 이렇게 먹어야 맛있다 뭐 그런 건 아니고 내가 즐기는 루틴인 거지. 처음 나왔을 때 계란은 일단 빼고 국물 맛만 먼저 한번 보고 면을 푼 다음 국물 맛을 다시 보고 처먹어. 처먹다 좀 변주가 필요하겠다 싶으면 그때 식초랑 겨자를 조금 넣어. 이 식초는 면을 빼다가 면에만 뿌려서 쓸까. <laughs> 지랄이다 싶지. 근데 그냥 버릇이 됐어. 근데 식초 같은 경우 확 안 어울리는 타입들이 가끔 있어서 무조건 넣는 건 아니에요. 자, 그래서 냉면 맛이 어땠냐? 저는 을지면옥에서 받았던 그 감동을 느끼지 못했어요. 뭔가 을지에서 느꼈던 매력들은 좀 다운되어 있고 살짝살짝 요소들의 아다리가 안 맞으면서 전체적인 밸런스, 오버롤이 떨어져. 을지면옥은 이 의정부파의 특징이 극대화된 곳이구나 싶은 게, 보시면 평양면옥 면발도 평냉치고 상당히 탱탱한 편인데 을지만큼은 아니야. 난 오히려 그게 아쉽더라고. 그리고 의정부파의 또 다른 매력이 이 고춧가루는 평냉에 안 어울릴 것 같고 파는 폼으로 슬쩍 올라간 것 같은데 먹어보면 그 존재감이 신기할 정도로 잘 느껴져. 그 오묘한 존재감이 있고 파향이 입에서 팡팡 터져. 근데 여긴 고춧가루가 좀 과한 건지 육수랑 궁합이 좀 다른 건지 좀 텁텁하고 입안에서 팡팡 재밌게 터지던 것들은 흐려진 느낌? 전 그래서 되게 밋밋했어요. 수육도 너무 평범했어. 비주얼은 뭐 진짜 클래식 그지? 능라도 같은 데 가면 궁중음식스러운 기물에 이쁘게 결맞춰 담겨 나오는데 이건 이거대로 감성은 있어. 겉보기엔 을지랑 비슷하더라고. 근데 맛이 뭐 그냥 완전 평범해. 내가 워낙에 수육이 좋은 날 을지를 갔나? 그때 수육 맛이 익숙하지만 절정인 이대로면 더 바랄 나위가 없는 느낌이었거든. 아는 맛인데 뻔한 맛인데 존나 맛있는 거 있잖아. 근데 여기선 그냥 평범한 맛이었어. 고기가 살짝 더 질기기도 했고 뭐 수육은 그렇다 치고 역시 평냉은 참 미묘하다 싶은 게 피군이랑 제가 같이 먹으러 다니면서 평이 서로 크게 엇갈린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. 근데 여기선 확 갈렸어. 피군은 자기가 먹어본 평냉 중 베스트래. 깜짝 놀랐대. 근데 얘는 을지는 안 가봤어요. 얘가 을지를 가면 더 감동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을지를 기준으로 뒀다 실망했으니 오히려 얘는 여기를 기준으로 둬서 을지에 실망할 수도 있겠지. 근데 뭐 내가 호스팅 영상이니까 내 꼴리는 대로 할게요. 의정부파 평양냉면을 처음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을지면옥으로 가세요. 저는 그렇게 추천드립니다. 여전히 그쪽이 이 라인의 완성형이라 생각해. 다만 아까 말한 대로 이 퀄리티 유지가 꽉 보장되는 건 아니라 염도가 훅 나가는 날이 이따금 있다곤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덧붙이자면 이건 대부분의 평냉집에 하고 싶은 얘긴데 어느새 평냉도 완전 대중 음식 라인이라기엔 살짝 애매해졌거든요. 거의 대부분의 유명 매장이 냉면 한 그릇당 10,000원이 넘고 요리부는 몇만 원씩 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좀 이 뭐 고급스러워지고 fancy해질 것까진 없는데 테이블 위 공용 젓가락통 저거는 없어져야 한다고 생각해. 가격이 오르고 시대가 바뀐 만큼 어떤 손님이 체감할 위생과 관련된 짜잘한 부분은 충분히 끌어올릴 수 있지 않나. 그건 추억에 어쩌고 할 부분이 아니야. 근데 아직도 평냉집들 그냥 젓가락 숟가락 다 쑤셔박은 통 쓰는 데 많거든. 그건 바뀌었으면 좋겠어. 여기까지 하마어퍼컷이었습니다. 다음엔 뭘 먹으러 갈까요?